편안한 사무용 의자 삼 종 최상의 작업 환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이밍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라텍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편안하고 시원한 통기성을 제공해요. 등받이는 백사십오 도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휴식할 때나 영상을 보실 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 스프링백 스펀지와 라텍스층 방석 디자인으로 신축성과 통기성이 좋아서 오래 앉아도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목, 허리, 허벅지를 잘 받쳐주는 부분이 있어서 정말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아서 인테리어와 편안함, 통풍까지 고려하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어스코 메쉬 사무학생 책상 컴퓨터 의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가성비 좋고 허리가 편한 국내산 제품이에요. 중학생 아이들이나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허리받침이 있어서 허리를 편하게 지지해주고 블랙 색상과 메쉬 소재로 관리도 쉬워요. 조립은 어렵지 않지만 바퀴를 끼울 때 주의가 필요해요. 손잡이 조절은 선택사항이고 블랙 색상으로 시선도 깔끔하게 잡아줘요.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허리받침이나 머리받침이 필요하신 분들께 적합한 제품이에요. 편안한 착석감과 쉬운 조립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니 체어스코 메쉬 사무학생 책상 컴퓨터 의자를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오체어 사무용 메쉬 의자 CPS-H 베이지. 이 의자는 편안한 착석감과 다양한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의 체형과 취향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해요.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고 허리와 엉덩이를 잘 받쳐줘요. 조립은 설명서를 잘 따르면 쉽게 할 수 있어요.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해서 통기성이 좋고 편안한 의자를 찾는다면 네오체어가 딱입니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베이지 색상으로 방 분위기를 해치지 않아요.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되어요. 이런 제품을 찾고 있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